네, 영상을 날려버려 가지고 네, 시간이 앞에 영상이 좀 잘렸고요. 네, 아이빔은 네, 10,000원의 시가고 고가가 10,490원이죠. 휴림로봇은 아까 하한가 있었는데 VI가 걸려가지고 잠깐 멈췄고, 아이빔 한매 청구권 있으니까 뭐 9,000원이니까요. 일단은 지금 팔아도 손실이고, 지수는 반등을 좀 했죠. 네, 코스닥은 네, 3.67%고 코스피는 한 100포인트 정도, 네, 4% 정도 다시 올라왔고, 휴림은 다행히 금액이 네, 유증가가 1,705원이었죠. 네, 거래 개시됐고요. 네, 1,648원, 1,673원. 다행히 하한가에서 좀 많이 올라오긴 했죠. 좀 내려가죠. 네, 물량 부담 때문에. 아이빔도 네, 공모가가 네, 깨진 상태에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, 네, 휴림로봇은 1,600원 초반에 네, 매도했고요. 네, 손실을 확정 지었고, 파니까 조금 오르네요. 네. 네, 아이빔은 네, 9,700원대에서 네, 공모가를 못 지켜주네요. 계속. 네. 네, 아이빔도 네, 9,000원 좀 더 지켜보다가 네, 9,000원을 깨질 것 같으면은 네, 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빔은 뭐 거래 손실은 뭐 몇백원 안 되는데 사실상 공모주 수수료가 계좌당 2,000원씩 발생했고, 플러스에서 비례 청약한 거 7주씩 받은 거 한 주에 4,000원씩 파킹 통장 이자 비용이 발생했죠. 4,000원씩. 그럼 그건 벌써 28,000원인데. 네. 네, 코스피가 한 100포인트 정도, 110포인트 정도 네, 반등을 했죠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매수를 했고요. 2700포인트 깨졌을 때 한 2660인가? 네, 그 정도의 매수를 한번 했었고, 이지수 때 2550 정도의 매수를 한번 더 했었고요. 2400선 깨졌을 때 2380인가? 네, 그때도 매수를 한번 했습니다. 저 어제 세 번을 매수를 했고요. 사고 나서 생각했더니 좀 많이 샀나 너무 막 그런 느낌도 조금 들었는데, 아직 뭐 네, 현금 보유 비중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뭐 지수 상품을 코덱스 200을 매수를 한 거고, 당분간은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조금 그냥 지켜볼 생각입니다. 중도발 리스크도 끝난 게 아니고, 엔캐리 자금 청산이라든지 미국 금리 이슈라든지 시장에 아직 확정 안 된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좀 지켜볼 거고요. 아이빔 테크놀로지도 네, 다 매도해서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했고 손실 확정 지었고, 휴림 로봇은 한 20만원 정도 네, 손실이 났고요. 네, 아이빔 테크놀로지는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한 6만원, 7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. 지난달도 그렇고 이번 달도 그렇고 월초에 지난달에 리치였는데 이번 달에는 네, 예기치 못한 악재를 만나서 네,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이런 거는 일단은 뭐 한 30만원 손실로 일단은 공모주 관련 그거는 세 발의 피죠. 네, 가지고 <laughs> 있는 계좌 잔고가 어마어마하게 녹아내렸는데 일단은 뭐 무지성으로 매수를 하긴 했는데 뭐 시간이 나중에 결과를 알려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